외워보쌤.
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시설하는 지지선은 아래 사항을 따라야 됩니다. 자, 요 파랑색, 어, 요걸 이제 시설할 때는 아래경을 따라야 됩니다. 첫 번째는, 자, 이 지지선의 안전율은 조금 까다롭습니다. 이 점 오 이상의 안전율. 자, 이거 체크해 주시고, 그리고 허용 인장하중의 최저는 사 점 삼일 킬로뉴턴으로 한다. 그래서 요것도 같이 체크를 좀, 어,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지지선에 사용되는 것은 좀 유연해야 되기 때문에 소선 세 가닥 이상의 연선을 사용합니다. 자, 그리고 이 소선, 어, 한 가닥에 대해서는 이 점 육 밀리미터 이상의 것을 사용해야 됩니다. 그래서 요것도 체크를, 어, 한번 같이 해주실게요. 여기 일 안전율 표시되어 있고요. 이 세 가닥 이상, 그리고 삼 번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같이 이렇게, 어, 그림으로 체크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지지물의 시선은 지지선은 조금 더, 어, 엄격한 기준을 갖고 있었죠. 그래서 이 점 오였다. 그래서 안전율은 이 점 오 이상이다. 자, 최저인장 하중은 몇 킬로 뉴턴 이상이냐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정답은 사 점 삼일 킬로 뉴턴이었습니다. 자, 지지선 연선을 사용할 때 소선은 몇 가닥 써야 된다 그랬죠? 세 가닥 정도 써서, 어, 가요성, 어, 구부릴 수 있는 정도를 고려를 해야 된다.
외워보쌤.